여기에 모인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오늘도 사도신경으로 하나님께 우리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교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 새 생명 허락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살아가기를 결단합니다. 이 기도의 시간, 이 예배의 시간 가운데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그 무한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 마음판에 하나님께서 말씀을 새겨 주시옵시고 그 새겨진 말씀으로 오늘 귀한 하루 살아가게 해 주시옵소서. 또 우리의 일상에서 살아갑니다. 많은 선택과 결정들이 있습니다. 또 반복되는 일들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일들 능히 하나님의 권능으로 감당케 하여 주시옵시고 그것이 우리의 기쁨이 되어지고 우리의 삶의 이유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함께 찬송가 사백십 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새 찬송가 사백십 장, 통일 찬송가 사백육십팔 장입니다. 내 맘에 한 노래 있어 찬양하시겠습니다. 내 맘에 한 노래 있어 나 즐겁게 늘 부르네. 이 노래를 부를 때에 큰 평화 임하도다. 평화, 평화, 하나님 주신 선물, 그 놀라운 주의 평화, 하나님 선물일세. 주 십자가 지심으로 날 구원해 주셨으며 주 예수님 고난 받아 나 평화 누리도다. 평화 평화 하나님 주신 선물 그 놀라운 주의 평화 하나님 선물일세. 나 주님께 영광 돌려 참 평화가 넘치도다. 주 하나님 은혜로서 이 평화 누리도다. 평화 평화 하나님 주신 선물 그 놀라운 주의 평화 하나님 선물일세. 이 평화를 얻으려고 주 앞으로 나아갈 때 주 예수님 우리에게 이 평화 주시도다. 평화 평화 하나님 주신 선물 그 놀라운 주의 평화 하나님 선물일세. 아멘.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마태복음 십삼 장 삼십일 절 삼십이 절 말씀을 보고 우리 또 한국 초기 선교사님의 삶에 대해서 나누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삼십일 절부터 삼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함, 어, 짧은 절이니까 함께 두 구절 우리 합독하시겠습니다. 또 비유를 들어 이르시되 천국은 마치 사람이 자기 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한 알 같으니 이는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자란 후에는 풀보다 커서 나무가 되매 공중의 새들이 와서 그 가지에 깃들이니라. 아멘. 어, 이 비유의 말씀, 어, 겨자씨 어떻습니까? 아주 작은 것입니다. 보통의 씨앗보다 엄청나게 작은 씨앗인데 그 결과 어떤, 어떻게 되는가? 어, 풀보다 커서 나무가 되어서 공중의 새들이 와서 그 가지에 살게 되는 이 하나님 나라의 비유를 이렇게 어, 말씀하셨습니다. 이 비유의 애들이 어떻게 보면 한국 우리나라의 처음에 그 복음을 들고 온 선교사님의 그 작은 겨자씨로 시작되어서 지금 이렇게 우리나라가 어, 대한민국이 이 하나님의 나라가 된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삼 일차인데 어, 그 선교사님은 바로 이 안의화라고 한국 이름으로는 안의화로 살아셨던 제임스 에드워드 아담스 어, 선교사님의 삶을 오늘 나누겠습니다. 그래서 복음을 들고 교육을 하시고 또 의료 선교를 하셨던 그 선교사님의 삶을 오늘 함께 어, 나누겠습니다. 어, 그래서 먼저 출생을 보자면 어, 천팔백육십칠 년에 미국의 어, 인디애나주에서 어, 태어나셨습니다. 그리고 학창 시절을 보내고 이제 대학교를 입학해서 존스 홉킨스 대학에 다니다가 일반 대학을 다니다가 일 년을 마친 후에 이제 신학교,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어서 이 맥코믹 신학교에 다니게 됩니다. 이 학교는 이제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그 무디 목사와 목사, 어, 평신도 설교자였지만 어쨌든 그분 무디를 통하셔, 통하여서 세워진 학교인데 그곳에 학교를 다니면서 어, 신학을 배웠고 이분은 그래서 어, 이 천팔백구십사 년에 이 졸업과 동시에 이제 또 결혼을 하고 그 다음 해에 목사 안수를 받고 이제 선교사로 한국으로 이제 선교사 파송을 받습니다. 어, 이분의 또 이제 삶을 보게 되면 이렇게 해서 어, 많은 것을 생략했지만 이분의 삶 가운데 이제 하나님께서 부르심을 통해서 이제 목사라는 그 직분으로 한국에 오게 되었습니다. 앞서 나누었던 우리 선교사님, 여성 선교사님들은 평신도로서 그렇게 한국의 땅에 와서 어, 생명 걸고 하셨던, 하셨던 그의 삶들을 볼 수 있었는데 오늘은 또 이제 목사의 직분으로서 한국 땅에 오셔서 어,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했던 그 안의화 선교사님의 삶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먼저는 천팔백구십칠 년에 부산으로 오셨습니다. 그래서 부산에서 먼저 언어를, 한국어를 배우고 또 한국의 문화를 습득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름도 지었습니다. 스스로 또 지었는데 안의화라고 지었는데 편안할 안, 그리고 옳을 의, 움집화. 그래서 편안하고 옳은 그 하나님의 복음을 든 집과 같은 삶을 살겠다고, 또 많은 한국 사람들에게 가까이 다가서 한국 사람들이 그 복음을 듣고 이 편안한 집, 하나님의 집에 살기를 원해서 이렇게 이름을 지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름들을 너무 기가 막히게 아름답게 짓는 그 선교사님들의 모습을 또 볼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천팔백구십칠 년에 부산에서 이렇게 설교를 하던 모습이 보입니다. 저 홀로 이렇게 높은 곳에 서서 이제 많은 부산 사람들에게 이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고 있는 그 장면이 이렇게 사진으로 남겨져 있습니다. 어, 또 이제 부산에 도착한 후 이 년 동안 그 언어를 습득하고 문화를 습득한 후에 이제 본격적인 이분의, 이 선교사님의 무대, 무대인 그 대구로 가게 됩니다. 대구에는 또 이게 보면은 매형이 먼저 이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베어드 선교사님이라고 아주 유명한 선교사님이 또 있는데, 또 아내와 더불어서 이제 대구에 가서 선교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그곳에 먼저 그 예배당을 어, 얻어서, 어, 집을 얻어서 예배를 먼저 드림을 통해서 그 교회가 세워졌고, 지금의 현재 그 대구 제일교회가 됩니다. 그래서 엄청나게 그 복음이 전파되어서 대구 제일교회가 세워지고, 어, 개성 학교도, 학교 교육도 열심히 했던 것입니다. 선교사님의 공통점은 교회와 또, 또 학교와 또 병원의 이 공통점이 있는데, 이 모든 방면에서 꼭 필요한 그 조선인들에게 가장 필요했던 것을 복음을 들고 와서 채워주었던, 그 결핍을 채워줬던 그 선교사님의 사역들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개성학교를 세우고, 그래서 현재 개성중학교, 개성고등학교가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현재로는 대구 제일교회가 되는데, 그 처음에 교회를 세운, 세웠는데 그 당시에도 어, 많은 이들이 몰려들어서 이렇게 사월, 무등, 월배, 침산, 신당, 범어, 서문, 남산, 효목, 감산 등 이렇게 이것이 다 교회 이름입니다. 이렇게 분립 개척이 되어서 많은 이들이 이렇게 하나님을 예배하는 곳으로 이 대구를 복음의 땅으로 만들었던 이 안의화 선교사님의 삶을 우리가 기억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대구 제일교회의 모습입니다. 그 복음이 심겨진 그곳에 저렇게 멋지게 또 뭐 크고 작은 걸 떠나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저곳에서 예배한다는 자체가 놀라운 사실입니다. 그래서 대구의 저 동산 언덕 위에 처음에 그 땅을 구입했을 때 아주 사람들이 버려진 땅이었습니다. 그것은 사실 무연고자의 묘지였는데 그것을 어, 얻어서 저렇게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당이 세워진 그 현재 모습을 사진으로 볼 수 있습니다. 어, 영상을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었는데 영상이 이렇게 좀 이렇게 잘 만들어진 영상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자료 너무 방대한 것이 많아서 오늘은 이렇게 사진으로 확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또 예배당을 지었고 모여서 예배한 곳이 예배당이 되었습니다. 뭐 교회를 건물을 지었던 것이 아니라 함께 모여 복음을 전하면서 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나눴던 곳이 예배당이 되었고, 그 옆에 이제 또 병원을 또 짓게 됩니다. 같이 협력하여서 의료 선교하던 그 선교사님과 함께 또 의료의 일들을 해서 그곳이 또 병원이 되었고, 그래서 현재 대구 동산병원이 되었고 계명대학교 동산병원이 된 것이고, 또 한센병, 그때도 또 소외당한 자들, 한센병에 걸린 자들을 돌보던 그 애락원이라는 곳이 현재 지금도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또 대구 계명대학교 동산병원이 이렇게 아주 크게 그 처음에 시작되었던 그 하나님의 복음을 들고 시작되었던 그 겨자씨의 그 복음이 또 이렇게 크게 또 성장하여서 병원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래서 그 동산병원 그 홈페이지에 들어가, 들어가 보았습니다. 비전에 이런 글이 있습니다. 잘 보이지 않으실 수 있는데 어 제가 또 확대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소명해가지고 하나님의 사랑과 실천과 환자의 치유를 위해 책임감을 가지고 헌신한다. 이것이 이, 이 병원의 이 비전에 있는 것입니다. 그 처음에 안희화 선교사님과 또 다른 의료 선교사님과의 협력을 통해서 복음을 두고 했던 일들이 지금까지도 이렇게 그 가치로 비전으로 어 많은 이들을 치유하는데 지금 감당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일하는 분들이 다 이 비전을 가지고 기본적으로 지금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놀라운 그 섭리가 지금까지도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선교사님의, 안희화 선교사님의 삶을 보면 먼저 예배하는 곳이 있었고, 그 옆에 또 가르치는 곳이 있었고, 또 치료하는 예수님의 사역과 너무나 비슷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었고, 또 하나님의 말씀으로도 치유를 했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쳤던 이 일들이 그대로 조선 땅에서 그 아무것도 없던 곳에 이렇게 벌어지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와 학교와 병원이 다 연결되어져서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는 그 안희화 선교사님의 그 삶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혼자만 그렇게 홀로 했던 것이 아니라 다 연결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무디 그 어, 설교자를 통하여서 어, 먼저 학생운동을 통하여서 미국에서 그렇게 배움을 통해서 조선 땅에 오게 되었고, 또 먼저 자리 잡은 선교사님, 매형이 되는 그 베어드 선교사님을 통해서 또, 또 도움을 얻어서 대구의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의 일들을 어, 또 묵묵히 감당했고, 또 이 안희화 선교사님이 또 세브란스, 서울에 있는 세브란스 병원에 또 이사도 했었습니다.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 한 곳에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여러 곳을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또 마포 삼열 그 선교사님과도 연계가 되고, 또 평양 대부흥과도 결국엔 또 연결되어집니다. 그래서 선교사님들이 어디 한 곳에 있지 않았습니다. 여러 군데서 여러 사람들과 이렇게 연결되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감당했던 그 안이화 선교사님의 삶을 오늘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혼자만 또 왔던 것이 아닙니다. 아내 넬리와 함께 와서 이 조선 땅에서 그 일들을, 하나님의 나라의 일들을 감당했습니다. 그 아내분은 이제 먼저 천구백구 년에 어, 돌아가셨습니다. 그래서 대구제일교회에서 부인 주일학교, 여성들의 그 주일학교에 또 교장을 맡아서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모였기 때문에 그 학교를 이루었습니다. 그래서 그 교장 선생님의 역할을 하다가 먼저 그 하나님 나라로 간 아내의 그 삶도 있습니다. 아담스, 그러니까 이 안이화 선교사님이 이제 돌아가실 때 결국에는 병으로 질병으로 돌아가셨는데 미국으로 가셔서 어, 돌아가셨습니다. 그런데 어, 가시기 전에 자신의 전 재산을 이렇게 기부하고 모든 것 다 남겨주고 조선 땅에 남겨두고 돌아가셨습니다. 그래서 그 전도 기금이 마련되어져서 많은 교회를 또 세워서 경북 지역에 그 칠십이 개의 교회가 세워지는 놀라운 또 하나님 나라의 역사가 벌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그 겨자씨가 심겨진 그 열매들이 어마어마하게, 그래 많은 그 새들이 깃들이는 오늘 말씀대로의 일들이 대구 땅에, 경북 땅 지역에 벌어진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 그 이 안이화 선교사님의 첫째 아들이 그 세 명의 아들과 또 딸이 한 명 있는데, 어, 그 중에 첫째 아들이 또 이 뜻을 받아들여서 나머지 자녀들과 함께 어, 아버지와 어머니의 뜻을 따라서 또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또 계명대학교를 설립하고, 이렇게 대구에 보니까 지도를 보니까 계명대학교가 이 서북부 지역에 아주 어마어마하게 넓게 아주 유명한 대학교더라고요. 그래서 그 넓은 땅에 또 이렇게 하나님의 가치를 가지고 세워진 그 교육하는 그 계명대학교를 설립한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안이화 선교사님을 그의 삶을 생각해 봤을 때 이 저는 이미지로 이 그물이 생각났습니다. 그리고 겨자씨가 생각나는데, 그물 혼자서 어떤 일들을 감당했던 것이 아니라 많은 이들과 함께 가족과 또 많은 선교사님들과 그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다 연계하면서 또 학교를 세우고 또 병원을 세우고 더욱이 함께 모여 그곳에서 예배했던 그 교회를 세웠던, 그리고 분립 개척했던, 그래서 모든 것이 연결되어져서 본인은 어떻게 보면 홀로 소명을 받아서 하나님 앞, 하나님 앞에 소명을 받아서 이 땅에 온 것 같지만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는 이 촘촘한 그물망처럼 또 매형과도 연결되어지고 많은 우리가 기억하는 그 선교사님들과도 연결되어져서 그 하나님의 나라로 이 그물로 많은 이들을 건지는 일들을 감당했던 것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또 겨자씨가 생각났던 것은 그 작은 씨앗이 하나님의 복음을 들고 정말 어떻게 보면 아무것도 없는 그곳에 심겨져서 그 동산도 무연고자들의 무덤이었는데 그곳이 아까도 사진으로 보셨지만 그 예배당이 되었던, 그 교회가 되었던, 그 공동체가 이룰 수 있었던 그 시작이 바로 이 안희화 선교사님, 하나님의 복음을 들고 왔던 자를 통해서 벌어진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다시 한번 기억해 보자면 어, 마태복음 십삼 장 삼십일 절의 말씀, 또 비유로 들어 이르시되 천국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천국은 마치 사람이 자기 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한 알 같으니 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복음을 들고 어, 심, 심습니다. 아주 작은 씨앗을 심습니다. 그런데 그 씨앗의 결과가 어떤지를 오늘 이 안희화 선교사님의 삶을 통해서 우리가 증거가 되고 있는 것을 어, 보게 됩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오늘 이 안희화 선교사님에 대해서 짧게 나누는데 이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조선에 심은 그 겨자씨를 여러분들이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백, 백삼십 년 전에, 거의 백삼십 년 전에 이 땅에 그 선교사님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일들이 지금 우리가 이렇게 마음껏 어떻게 보면 누릴 수 있는 기회가 됐, 됐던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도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는 이 기회가 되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누군가를 통하여서 여러분을 어쩌면 이 땅에 이미 이 땅에 심으신 것입니다. 그 겨자씨를 심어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장성하여서 또 여러분을 통하여서 많은 이들이 또 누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분을 향해서 또 누군가를 향해서 이 작은 씨를 하나님께서는 또 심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이 안희화 선교사님의 삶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이것을 여러분의 삶 가운데 살아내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복음이라는 씨앗을 여러분에게 또 맡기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들고 누군가에게 심겨지기를 원합니다. 그 일들을 우리가 지금 전도 프로젝트를 통해서, 열린 전도를 통해서 지금 감당하고 있습니다. 그 일들을 여러분들이 능히 이 말씀대로 감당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가정이, 우리의 또 목장이, 또 우리의 공동체가 하나님의 나라로 확장되는 귀한 우리 광명중앙 공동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래전에, 아주 오래전에 그 하나님의 복음을 들고 이 조선 땅을 향해 오셨던 안희화 선교사님을 기억합니다. 아무것도 없던 그 무연고자 무덤의 땅에 그곳에서 예배를 드리기 시작하여서 그곳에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땅이 되었고, 하나님을 모르던 자들이 하나님께로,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그 땅이 되었습니다. 그 겨자씨를 하나님께서 이 선교사님을 통하여 심으셨습니다. 그것에 많은 이들이 깃들어서 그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무한한 은혜에 감사드릴 수 있는 오늘 기억하는 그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도 또 아직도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 하나님을 거부하는 자, 하나님을 받아들이지 못한 자를 향해서 이 겨자, 겨자씨를 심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일상 가운데 이 겨자씨를 들고 하나님 말씀을 의지하여 나아갑니다. 그 겨자씨를 우리가 던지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자라게 해주십시고, 자라서 결국 하나님의 나라가 풍성히 열매 맺는 그 귀한, 귀한 기회의 시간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기도 제목 나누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가장 첫 번째로 하는 기도 제목입니다. 어, 오늘 말, 오늘 나눈 그 안희화 선교사님의 삶처럼 우리가 겨자씨를 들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복음을 들고 어떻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물티슈를 들고 나아가는데 그곳에 하나님의 섭리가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하면서 이 전도 프로젝트를 위해서 오늘 황평택 장로님이 사업장과 현장에서 또 서재국 전도사님이 또 학교 앞에서 이 일들을 감당합니다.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이 벌어질 수 있도록 여러분의 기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또 아프신 분들 있습니다. 또 요양병원에서 지금 견디고 계신 분도 있고 여러 관절과 여러 통증으로 아프신 분들 많은데 우리 지체들을 위해서 여러분의 기도 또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또 오늘 기독교연합회, 광명시 기독교, 기독교연합회 주관으로 이 바자회가 농협은행, 철산동 농협은행 앞에서 있습니다. 이 행사를 위해서도 또 복지를 위해서 또 어려운 자들을 위해서 사용되는 그 기금을 마련하는 기회인데 이를 위해서도 여러분의 기도 부탁드립니다. 아, 요양원이요? 장정자, 네, 장정자 집사님, 네, 오랫동안 이제 계셔서, 네. 그래서 이 일을, 이 행사를 위해서도 여러분의 기도 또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늘 이 안희화 선교사님의 삶을 기억하면서 그 아무것도 없던 땅에 그 예배하던 곳이 모인 곳이 이렇게 복음의 땅이 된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하면서 이분의 그 겨자씨가 심겨진 놀라운 하나님의 섭리를 여러분들이 기억하면서 우리 공동체 가운데, 우리 광명 지역 가운데, 우리 광명 칠동 가운데 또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될 수 있도록 우리 주여 크게 한번 부르짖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